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예, 이 시간에는 호성암과 호랑이의 전설 이야기를 하고 할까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우리와 함께 해온 긴 불교 문화 역사 속에는 사찰이나 불상 또는 불교와 연관된 많은 전설들이 전해오고 있는데 그 전설을 다 발굴하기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전설 중 내가 살아오면서 직접 듣고 보고 체험한 전설 몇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예, 오늘은 호성암과 호랑이의 인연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호성암은 전라북도 남원시 삼해면에 있는 절입니다. 예, 옛날에 어느 도승이 남원의 산천을 두루두루 구경하다가 아름다운 풍경에 심취해서 사방을 살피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삼해면 한 골짜기에 이르렀는데 때는 마치 봄이라 도처에 아름답게 핀 아름다운 꽃들을 바라보며 과연 난국의 경치가 참 뛰어나고 아름답구나 하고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에, 그런데 그때 갑자기 도승 앞에 커다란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도승은 깜짝 놀라 이제는 죽었구나, 꼼짝없이 죽었구나 하고 조용히 염주를 돌리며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을 되풀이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가라앉히고 잘 살펴보니 호랑이가 도승을 해치려는 것이 아니고 무엇 때문인지 몹시 괴로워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호랑이는 입에, 입을 크게 벌리고 신음하는 소리를 내, 내며 연신 목에, 목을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도승은 겁이 났지만은 다가가서 호랑이의 목 속을 살펴보니 무슨 짐승 뼈 같은 것이 목에 걸려 있었습니다. 도승이 입에 손을 내 넣어가지고 목에 걸려있는 뼈를 빼주니 호랑이는, 호랑이는 고맙다는 듯이 머리를 조아리며 어디로 가버렸습니다. 에, 그로부터 며칠 뒤 호랑이는 새벽에 한 처녀를 물고 와 도승 앞에 내려놓더니 다시 또 어디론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처녀는 죽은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대사는 기겁을 하며 그 처녀를, 처녀를 잘 살펴보니 죽지는 않고 호랑이에게 놀라 졸도하고 있었습니다.
선승은 그 아가씨를 잘 간호해서 소생시킨 다음 호랑이에게 물려온 내력을 물어보았습니다. 처녀는 조용히 말을 했습니다. 저는 영남 진주고을에 사는, 사는데 밤에 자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 호랑이에게 잡혀 어디론가 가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겁이 나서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정신을 차리고 보니 바로 여기 스님 앞에 왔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도승은 우선 처녀의 건강을 회복시킨 다음 처녀를 데리고 먼 길을 걸어 진주를 가서 처녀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한편 처녀의 집에서는 밤사이에 처녀가 없어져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방팔방으로 찾고 있던 중 도승이 처녀를 데리고 오자 그 기쁨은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잠시 뒤, 잠시 뒤 도승으로부터 자초지종을 지정을 들은 처녀의 부모는 딸의 목숨을 구해준 도승에게 자기의 재산의 많은 부분을 떼서 딸의 목숨을 구해준 대가로 시주를 했습니다. 도승은 그 큰 돈이 호랑이로 말미암아 얻은 시주이므로 호랑이를 처음 만난 자리에 절을 짓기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절 이름도 호랑이 때문에 이루어진 절이라는 뜻으로 호성암이라고 지었는데, 불행하게도 그 뒤 화재로 그 암자는 타버리고 다만 암벽에 새겨진 석불에 부조만 남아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지금 있는 호성암은 새로 지은 것이랍니다. 이런 비슷한 설화가, 창건 설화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소백산에 있는 그 뭡니까 그, 그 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절도 또 호랑이로 말미암아 절을 이루었다 하는 전설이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